안녕하세요. 찬스부동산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오픈형 구조의 월세가 저렴했던 가성비 좋은 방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. 자, 문 열고 시작합니다. 문을 열면 이렇게 자취방 내부가 바로 보이는 구조였었습니다. 왼편부터 보시면 전기 후드하고 주방 상부장하고 하부장의 모습이 보이고요. 이런 쿡탑하고 드럼 세탁기는 빌트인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픈형 구조의 탁 트인 내부의 모습이고요. 바로 오른편에 욕실하고 이렇게 3칸짜리 신발장이 놓여져 있었습니다. 공간 자체는 좀 아담한 편이었었고요. 대신에 월세가 좀 저렴했던 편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왔던 오른편에 이 샤시문 너머로 욕실이 꾸며져 있었어요. 욕실은 이렇게 필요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다 들어가 있는 편이었었습니다. 방 내부 자체는 도배 상태는 깔끔하게 다 되어 있었고요. 왼편부터 보시면 LCD TV하고 냉장고의 모습이 보이고, 그 다음에 SK의 셋톱박스하고 공유기의 모습이 보입니다. 그리고 전면에 H자 형태의 책상이 놓여져 있었고, 왼편에는 다 옷장하고 수납 공간이에요. 칸막이식 옷장이 먼저 들어가 있고, 그 옆쪽으로 행거형 옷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위에 옷을 걸 수 있게끔 행거가 있고요. 이 밑에 쪽에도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행거의 모습이 있었고요. 그리고 창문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있고요. 이렇게 빨래 건조봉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하고 요 사이 공간에 싱글 침대가 놓여져 있는 구조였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내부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아담한 스타일의 오픈형 구조의 자취방이었습니다.